그 순간 스피드죠. 스프린트 스피드라 그러잖아요. 삼십 점 사, 그러니까 일 초에 삼십 점 사 피트니까 구 점 몇 미터, 거의 십 미터 가까이 일 초에 뛰었다는 얘기죠. 그 시즌 공동 일 위였어요. 또 다른 일 위가 누구냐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신시내티의 엘리 데라 크루즈. 올 시즌 도루왕입니다. 이 선수하고 순간 스피드가 똑같아요. 그 정도로 바비 주니어가 스피드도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 뭐 지난해 있었던 더블유비씨의 미국 대표, 딱 일 년 뛰고 벌써 더블유비씨 대표에 나갔어요. 그러면서 지난해 바로 삼십 삼십 클럽에 들어가게 되는데 성적 말씀드릴까요? 이 할 칠 푼 육 리, 홈런 서른 개 딱 채웠습니다. 타점은 구십육 타점이고 도루가 마흔아홉 개, 삼 루타도 열한 개를 기록했어요. 사상 최초로 삼십 홈런, 두 자릿수 삼 루타, 마흔다섯 개 이상의 도루를 한 시즌에 기록한 메이저리그 최초의 선수가 됩니다. 캔자스시티도 마찬가지예요. 어, 아까 라울 몬데시 선수가 다저스 그 긴 역사에서 최초의 삼십 삼십 선수였다면 사실은 캔자스시티가 우승은 두 번 했었는데 정말 많은 스타들이 있어. 조지 브렛 같은 선수, 뭐 자니 데이먼도 마찬가지, 이런 선수들이 있, 벨트란 선수도 캔자스시티 출신이잖아요. 어느 누구도 못했어요, 삼십 삼십을. 하지만 팀 내 최초 기록을 세운 선수는 바로 바비 윗 주니어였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바로 올 시즌이죠. 이런 선수는 이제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린 과거에 데이몬, 벨트란 이런 선수 다 놓쳤지만 이 선수만은 우리가 조지 브렛에 이어서 우리 프랜차이즈 스타로 만들자는 뜻에서 캔자스시티가 큰맘 먹고 무려 십일 년 계약을 제안을 했습니다. 십일 년 동안 이억 팔천팔백만 달러 계약인데, 아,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이 계약 절대, 절대적으로 제가 볼 때는 팀에서 유리한 계약입니다. 오타니 선수가 칠억 달러짜리 계약을 만들었고 이번 겨울에 제일 뜨거운 선수 후안 소토 선수는 뭐 육억 달러 얘기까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제가 볼 때 바비 주니어가, 제가 지금 에이전트가 누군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스캇 보라스였다면 이 계약은 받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이 선수가 정말 계약을 받지 않고 육 년을 뛰고 에프에이 시장 나가면은 어마어마한 계약을 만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본인도 캔자스시티에 대한 상당히 애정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십일 년이란 계약. 자, 그 대신에 이 조건은 있어요. 칠 년차, 팔 년차, 구 년차, 십 년차. 그러니까 마지막 열한 번째 시즌을 제외하고 사 년 동안에는 매년 본인이 opt-out을 행사할 수 있어요. 어, 그랬는데 바로 올 시즌 성적으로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삼 할 삼 푼 일 리로 타격왕에 올랐고요. 서른두 개 홈런, 지난 시즌보다 홈런 두 개 더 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백 타점 돌파하면서 백구 타점, 거기에 도루도 서른한 개 하면서 올 시즌 처음으로 올스타에 뽑혔는데, 어, 이 선수는 이제 매년 올스타 단골 손님 될 것 같고요. 어, 사십, 사십에 갈지 이게 오히려 관심사가 될 것 같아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래도 아버지 바비 위트가 메이저리그 선수로 십육 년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통산 메이저리그에서 백사십이 승을 거뒀으니까 그렇게 호락호락한 선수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본인이 전성기 당시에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빠른 볼을 던지는 선수, 그 대신에 컨트롤은 들쑥날쑥 좀 믿기 어려운 그런 성적을 냈었는데 아버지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좋은 빠른 볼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컨트롤 불안 때문에 최다 볼넷 세 번이나 기록을 했었고요. 폭투왕도 두 번이나 했어요. 하지만 대신 십육 년을 뛰면서 일곱 시즌은 두 자리 승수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천구백구십 년이 본인이 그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좋았던 시즌이었는데, 자, 어쨌든 뭐 이러면서 이 선수가 얼마만큼 스타성을 가지고 있는, 지금은 이제 오타니 선수에게 너무 많은 조명이 가 있는데 사실 뭐 만만치 않은 기량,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여러분, 어, 미국의 햄버거 프랜차이즈 남부 지역에 와러버거라는 햄버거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이 있어요. 여기가 상당히 큰데 원래 거기 본사는 텍사스예요. 물론 캔자스시티에도 있습니다. 와러버거에서 텍사스 선수가 아니고 캔자스시티에 뛰고 있는 바비 주니어하고 광고 계약을 맺었어요. 본인도 텍사스 출신이고 아버지 바비 윗을 아직도 기억하는 팬들이 있는 영향이 있거든요. 어쨌든 이거는 지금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년 연속 삼십 삼십, 저는 뭐 부상이라든가 이런 정말 돌발 요인만 없으면은 삼 년 사 년 연속 삼십 삼십 할 수 있다고 보고, 어, 사십 사십 클럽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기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삼 년밖에 안 뛴, 하지만 이미 슈퍼스타 대열에 들어서고 있는 바비 주니어 선수, 지금까지 보여준 것보다 앞으로 보여줄 기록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